도시아이다. 설레는 멘트, 설렘 멘트? 사샤가 할 수 있을까? 음, 그냥 설렘 멘트보다도 그냥 언니가 하고 싶은 얘기 해줄게, 그러면. 음, 진심으로 가끔은 너무 아무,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때 있잖아. 막 공부도 진짜 너무 하기 싫고, 막 해야 되는 건 아는데 안 하고 싶을 때 있잖아. 그래서 못하는 게 돼버릴 때 있잖아.
응.
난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건 거잖아. 너무 힘들어서.
응.
그럴 때는 그냥 하지 마. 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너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, 너가 가장 예뻐하는 언니 사진을 네? 그러면 가끔, 가끔 이렇게 딱 보면은 다시 공부가 하고 싶어지지 않을까?
봐봐.
왜? 그렇게 좋잖아. 미라클 생각나, 진짜. 어, 진심, 뭐라 해야지? 남을, 남한, 남을 대해주는 진심? 승희는 하루에도 몇 통씩 문자가 와, 나한테. 진짜 문자가 몇 통씩 와. 자기 전에 꼭 한 번 오고, 그냥 넌 잘했으면 좋겠고, 너무, 네가 너무 자랑스럽고, 막 이런 문자가 늘 와.
마무리하실게요.